안녕하세요. 저희는 농스토랑의 셰프 쿼드.
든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번에 농스토랑 2회를 저희가 셰프로 촬영하게 됐습니다.
네, 아무래도 오늘 게스트분이 또 라면을 평소에 굉장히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맨날 먹는 라면이 이제 질릴 수 있으니까 좀 특별한 라면으로 저희가
라면을 오늘 특별한 이유가 뭐냐면 제가 라면을 냄비로 끓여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라면이에요. 오늘 정말 특별하겠죠? 특별하게 맛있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기를 얼마나 다 굽나요 혹시? 고기 근데 주셨으면 다 써야 돼요 근데.
써야지.
네, 다 써야 돼요, 다.
남기면은
이게 첼리식 고기 굽기라고 제가 배웠거든요. 섞으면 알아서 구워진다. 네, 첼리식 고기 굽기. 아, 온도가 충분한 거죠 이거?
140도긴 해요.
140도면 어느 정도죠?
손 넣으면 다쳐요.
130도 손 넣으면 다치지 않을까요?
덜 다치죠.
아, 덜 다쳐.
이구나.
색깔이 괜찮거든요 지금. 천천히 이렇게 담아줍니다. 딱 이거까지.
좋았어요.
이렇게 고기 야무지게 했고요. 그 다음은 뭘까요?
그 다음에 제가 듣기로 저 파란색 있잖아요.
네,
파란색.
파란색이요?
이거 초록색.
파란색이 어딨어요? 아, 초록색. <laughs> 파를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네, 파.
파란, 파. 근데 이거를 그럼 한번 썰어볼게요. 이런 거를 약간 얇게 썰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좀 얇게 썰어야 된다고 엄마가 그랬던 것 같아.
저는 파가 두꺼우면 먹을 때 좀 그렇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인정. 손 안 다치게.
저는 <laughs> 괜찮아요.
아, 저한테 한 번.
아, <laughs> 걱정해 주신 줄 알고.
네. 오케이, 끝. 맞겠죠?
였다가 투하합니다.
먼저. 아, 제가 해드릴.
먼저
형님 먼저.
저 먼저.
아, 저 탈게요, 그냥. 에이. 오, 좋다. 잘한다.
저기요. 아, 네.
안 돼요? 근데 청양고추 씨들이 너무 자기 주장이 강한데?
자, 라면을 한번 뜯어볼게요. 그러면 미리. 라면 너구리를 제 3인분 3개를 끓였습니다. 또 농심 너구리가 또 근본이죠?
너구리가 진짜 야무지.
이제 물을
아, 빨리빨리 얘 화났어.
딱 500ml를 한번 투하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물이 끓으면 넣나요? 어떻게 하죠?
원래는 끓으면은 넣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끓인 후 면과 스프, 후레이크 다시마 넣고 5분간 더 끓인대요.
네.
근데 면이 먼저예요? 스프가 먼저예요?
저는 스프부터 넣긴 해요. 이론이 있긴 해요. 이게 스프를 끓여가지고 육수부터 내야 된다, 약간. 그리고 옛날에 본 게 있음.
뭐죠?
스프부터 넣으면은 막 끓는 점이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그런 과정이 있었구나. 오. 아, 라면을 한번 미리 뜯어볼까요? 근데 하나 잡으시고.
약간 이건 좀 소심하게 뜯어서 이것도 꺼내야 돼.
오, 뭐야, 왜 혼자 굴러가죠?
얘도 뭔가 불길함을 느꼈나 보다, 야. 근데 다시마가 진짜 그거래요. 이게 버리는 분들이 은근 많은데 진짜 좋아.
근데 맛 없으면 어떡하죠?
맛 없어요?
근데 뭐 저희 정성을 담아서 만들어 맛 없다고 할까요?
그쵸. 아니, 맛이 없을 수가 없긴 해요.
솔직히?
근데 냉정하게.
그건 맞아.
애초에 걱정 안 해도 될 듯.
그래서 면 먼저, 스프 먼저? 스프 먼저?
스펀지. 나 근데 나는 라면 끓일 때 그냥 다 넣고 끓였던 것 같아. 끓기 전에.
벌써 느낌이 뭐 후레이크도 지금 넣나요?
네.
네, 후레이크도 지금 넣겠습니다.
근데 진짜 한 번도 안 끓여보셨나 보네.
아, 진짜 안 끓여봤어, 진짜.
근데 뭔가
느낌 나는데?
괜찮은데? 아, 근데 이게 잘못됐어. 내 생각이 잘못됐어. 원래 다시 생각해보니까 물 넣을 때부터 내가 스프를 넣고 끓였던 것 같아, 그냥.
네.
그래서 같이 끓였던 것 같아.
면은 언제 넣어요, 근데?
면 솔직히 지금 넣어도 되긴 해.
넣을까, 그냥? 넣죠?
네, 넣죠, 그냥? 네, 넣으시면 돼요.
손 씻었습니다. 네.
아, 이제 냅두시면 됩니다.
아, 진짜 냅둬요? 오, 느낌이
너구리인데, 그냥?
<laughs> 뭐가 너구리예요? 아, 냄새가?
아, <laughs> 생긴 거야. 라면 생긴 게 누가 봐도 너구리인데.
그냥 고기 넣으니까 좀. 자, 3분 끝났어요.
좋아요.
닦을 휴지 주시겠죠, 이따? 아, 저는 고기만 또 꺼내고 싶은데 이게 잘 안 꺼내. 괜찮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네. 자, 다 완료를 했습니다. 네. 네, 오늘 제가 처음 끓여본 얼큰한 너구리 라면을 드셔볼 분은 누군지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LCK 아나운서 윤수빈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살면서 라면 처음 끓여봤는데 그래서 특별한 라면이거든요.
아, 네네. 이거 너구리예요?
네, 얼큰한 농심 너구리입니다.
아,
거기에 우삼겹까지 구워가지고 직접 구워서,
아,
우삼겹 아니래.
우삼겹이 아니고 그냥 삼겹을 토핑으로 해가지고.
어. 아니, 제가 너구리가 최애 라면이에요.
그래, 최애 라면.
네.
네, 한번 드셔보세요.
음, 어, 고추를 넣은 거예요?
아, 네, 조금 넣었습니다.
원래 너구리보다 훨씬 더 매콤한 느낌이 있고, 고기가 들어가니까 약간 그 기름 맛이 같이 나면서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누가 개발하신 거예요?
개발은 제작진분들이.
아, 솔직하네.
저는 원래 근데 사실 라면 먹을 때 국물을 진짜 안 먹어가지고, 예, 제가 그래서 불어 있는 걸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아, 진짜요? 저도 국물 잘 안 먹어요. 네. 아, 무슨 상관인 거죠?
근데 불고 있어요. 아니, 국물이 있으면 불을 수 있어요. 예, 국물 없어.
아, 그 국물 없이 드세요? 면만?
거의 진짜 없. 한두 국자?
그래서 살이 안 찌나 보다.
진짜 국물이 원래 살이 잘 찌는 거예요.
아, 그쵸.
네.
원래 라면 때 국물 먹지 말라는 말이 있죠, 또.
저 식품영양학과거든요.
아, 진짜요?
아.
오. 본인이 라면 끓이실 때랑 좀 다른 점이 있나요?
근데 저는 원래 약간 신조가 뭐냐면 그 봉지 안에 들어있는 거 이외에는 아무것도 넣지도 같이 먹지도 않는다, 이게 신조인데 이 정도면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이 정도면 먹을 수 있다?
네, 네.
라면을 끓일 때 혹시 면부터 넣어야 되나요? 스프부터 넣어야 되나요?
저는 스프부터. 그 왠지 알아요?
아, 스프부터?
물이 끓고 나서 면이든 스프든 넣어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물이 끓으면 그 수증기가 나와요.
네, 그쵸.
거기에다가 스프를 하면은
본인이 직접 알아내신 거예요?
네.
오, 진짜요?
그래서 저는 물이 끓기 전에 스프를 먼저 넣고 끓이고 그다음 면을 넣어요.
이거 근우 셰프가 말했던
저도 사실 그렇게 끓이려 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착각을 해가지고 순서를 바꿔서 물을 끓인 다음에 스프를 넣어가지고.
아,
또 이 너구리 제품이 또 맛의 본질을 또 살려줘가지고 다행히 너무 공감하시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농심이니까.
아, 네. 네, 근데 혹시 그 이제 앞에는 또 음료수, 이 데이 플러스 콜라겐 음료수 혹시 들어보신 적 있나요?
처음 들어봐요.
아, 처음 들어봐요?
네.
무엇일 것 같으세요?
콜라겐 음료일 것 같아요.
그리고 데이가 뭐죠?
매일 마시는.
플러스.
매일 한 개 이상씩 마시는?
콜라겐이 플러스다. 영어는 또 거꾸로기 때문에 콜라겐 플러스 데이.
거꾸로라.
네, 거꾸로죠.
네네네.
그러니까 콜라겐이 많고 매일 마시는 이 아닐까.
아, 네.
저도 그렇게 추측을 하는데 콜라겐이 피부에 좋은 걸로 또 많이 유명하잖아요.
네. 그쵸. 네.
또 맛이 또 이게 괜찮네요.
약간 상큼한데 약간?
상큼한데요?
혹시 윤수빈 아나운서님만의 피부 관리법이 혹시 있을까요?
네. 아, 근데 피부는 사실 타고나는 거여가지고.
아,
네. 아, 근데 저는 뭐 피부과 안 다니고 경락 다녀요.
네.
경락 다니는데 거기서 피부 관리, 네, 마사지인데 거기서 피부 관리도 코스 중에 하나를 해주셔가지고 그 정도?
정말 마사지인가요? 네. 네, 혹시 평소 네, LoL 게임 혹시 즐겨 하시겠죠?
네.
아, 혹시 LoL 하면서 어려운 점 혹시 있으신가요?
안 어려운 점이 없네요.
안 <laughs>
근데 진짜 선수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많았어요. 왜냐면 전 프로들한테는 좀 물어볼 기회가 있지만 현역 선수분들한테는 물어볼 기회가 없어요.
네, 뭐죠? 아, 네.
일단 저는 서폿을 가거든요.
네.
미드랑. 원래는 top이었어요.
아, 네. 맞아요. 봤던 거.
근데 저는 너무 수비적인 스타일이라고 피드백을 들어서 서폿이나 미드를 해봐라. 해서 서폿을 했더니 서폿을 하면 또 안 는다.
네.
그래서 미드를 가라.
아, 네.
그래서 미드를 가요.
네.
그래서 미드를 가면은 직스나 백스를 하고요.
네. 네.
서폿을 가면 <laughs> 럭스나 세라핀을 해요.
네. 아, 네.
그게 다예요.
아,
근데 챔프 폭을 좀 키우고 싶은데 새로운 걸 하잖아요?
아, 네. 네.
그러면은 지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이제 원래 하던 걸 다시 해요.
네.
근데 또 새로운 거 하고 싶고 이거의 반복이에요.
네.
그래서 안 늘어요.
아, 그러면 그거에 대한 좀 어떻게 해야 될까?
챔프 폭을 좀 늘리고 싶다.
아, 챔프를 좀 늘리고 싶다.
네.
근데 뭐 흔한 롤하는 사람들은 다 겪는 그런 과정이라 가지고.
흔한 과정이라 다행이다.
저는 일단 챔피언을 약간 뭔가 하고 싶으면은 유튜브에 챔피언 집중 탐구라는 게 있어요. 그 김동준 해설님이 해주시는 그걸 한번 읽어서 좀 디테일하게 스킬을 좀 알고 연습 모드에서 좀 써보고 그리고 랭크를 하면은 훨씬 나을 거다.
아, 네네네네. 네네네. 음, 음,
원래 연습 모드는 조금 더 세밀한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는 곳이라 생각보다
음.
일반에서 한번 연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천천히 늘려 나가는 게,
아,
되게 괜찮은.
네, 그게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긴 하네요. 네. 혹시 그리고 윤수빈 아나운서가 봤을 때 선수들이 겪는 고충이 혹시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하거든요.
네. 근데 이건 좀 진지하게 얘기를 해보면 선수분들이 다 되게 어리시잖아요.
그쵸?
근데 일단 합숙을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너무 고충이 많을 것 같고, 사실 게임이라고 하면 사람들의 인식이 되게 그냥 즐겁고 뭔가 여가 활동으로 생각을 하지만 그게 직업이 되면 엄청 스트레스를 그 과정에서 받는 것도 많을 것 같은데 그걸 하루에 열 몇 시간씩 계속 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아, 그쵸.
아, 그리고 밤낮 바뀌어 있는 것도 너무 힘들 것 같고, 그게 막 키 크거나 피부 뭐 이런 거에 되게 막 안 좋을 것 같고 정신적으로도 힘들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맞아요.
그 피드백이 워낙 많고 빠르고 계속 이제 결과를 내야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음, 제가 생각했던 고충이랑 되게 다 같아가지고, 네, 정말 잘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 저도,
F여가지고.
뭐 프로게이머 하면서 가장 큰 고충은 그냥 자기가 못할 때 약간 못한다는 걸 자기도 알 때 약간 느껴지는 그런 좀 흔히 말하는 슬럼프라고 하죠. 그런 게 제일 힘들지 않나 저는.
잘하잖아요.
아유, 저는 그 못할 때 그 본인이 느끼는 그게 너무 심리적 압박 같은 게 너무 커가지고 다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저도 제가 못할 때 엄청 슬프고 그래요. 울어. 아, 근데 지금 휴가 기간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뭐 휴가 보통 어떻게 보내시는지, 이번 휴가는 어떤 계획 있으신지.
이번 휴가 때 일단 지금까지 딱히 한 건 없고, 또 이사, 저는 제 집이 있어가지고, 이사를 준비 중.
제 집이 있어서?
아니, 제 집이 아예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집이 또 계약 기간이 있으니까 나중에 빼야 되잖아요. 그런 게 너무 선수할 때 힘들 것 같아서, 네, 네네, 미리 빼놓고, 이제 친구 집에 짐 같은 거 옮겨놓고, 네, 그렇게 해서 좀 그러려고 이사 준비 중입니다, 저는.
아, 비시즌일 때 빼놓으려고. 음,
그냥 놀고 있어요. 약간 그냥 누워서 휴대폰 게임하고.
아, 이거네.
아, 네.
이사는 <laughs> 핑계고 이거였네요.
어쨌든 그렇다.
든든 선수는 뭐 하세요?
그냥 집에 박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흔히 약간 원래 막 다른 사람들 보면 막 여행 어디 가고 막 놀러 가고 그러잖아요.
뭐야? <laughs> 네, 네.
근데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럼 집에서는 뭐 하세요?
고민을 하는 거죠, 이제 뭐를 할지.
아, 맞아요.
LoL 켜놓고 고민하다 근데 결국 다시 LoL로 돌아오더라고요.
혹시 아나운서님이 저한테 휴가 때 뭐 할 거 추천해 주실 만한 그런 게 있나요?
근데 저는 완전 E여가지고 나가야 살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여행 가는 거 좋아하고 얼마 전에도 저는 이탈리아도 갔다 왔고, 네, 또 겨울에는 일본도 갔다 왔고, 또 겨울에 또 일본 가려고 지금 계획 중이거든요.
아, 아, 진짜요? 오, 음,
약간 집에 못 있는 스타일이라 집에 있으면 보통 이제 넷플릭스 돌려보고 유튜브 돌려보고 농심 유튜브 이제 정주행하고, 네, 이런 식으로 보내고 있어요.
음, 어, 아,
<laughs> 여행 다니는 걸 추천드리고 싶은데, 네, 그건 또 취향이니까.
아, 여행 다니는 걸 한번 저희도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혹시 그 저희가 끓인 이 얼큰한 너구리 한번 드셔봤는데 혹시 어떠셨나요, 그래도?
진짜 맛있었고 이걸 먹으니까 신라면이 확 땡겨가지고 일단 끝나고 먹고 가야 네.
아, 끝나고 신라면. 그럼 저희가 또 추천해주신 또 여행, 뭐 휴가 때 그런 일정도 네, 저희가 추천 받았으니까 저희가 휴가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이게 맞아요? <laughs>